본교 누드모델 몰카 사건에 대한 방안 및 조치가 논의 중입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본교 성폭력대책위원회에서 해당 사건에 대한 회의가 이뤄졌습니다. 대책위에서는 사건의 사후 조치, 성폭력 사건 징벌 수위 규정에 대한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성평등 상담센터 관계자는 사건의 용의자가 외부인으로 밝혀져 후속 조치는 경찰이 맡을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난달 십 일 회화과 학생회는 누드모델 수업에 대한 매뉴얼을 게재했습니다. 이 매뉴얼에는 실기실 관리와 수강생 출입, 수업 관리에 대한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HIBS 김다예입니다.